안녕하세요. 제이피오토 미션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더넥스트스파크 차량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 차량 연식은 2018년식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주행거리는 94,400km 정도 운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은 CVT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문제가 발생이 된 이상 증상은 차량이 심하게 울컥거리는 증상이 발생이 되고 오르막 주행 시 힘이 없는 증상으로 진해에서 직접 견인을 해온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은 CVT 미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보통 밸브 body라든지 솔레노이드 밸브 쪽이 고질병으로 문제가 많이 발생이 되고요. 가끔씩 CVT 풀리 내부에 있는 피스톤이라든지 클러치가 금이 가면서 압이 새서 문제가 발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번 수리 작업은 기존에 장착이 되어 있는 미션을 탈거를 해서 저희가 만들어 놓은 재생 미션으로 통째로 교체를 해드리는 작업을 진행을 해드릴 거고요. 깔끔하게 수리를 해놓은 미션으로 교체하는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차량을 리프팅해서 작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VT 미션을 탈거를 해놓은 모습이고요. 이제 이 미션을 저희가 만들어 놓은 재생 CVT 미션으로 교체를 해드릴 겁니다. 미션 앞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는 토크 컨버터도 교체를 해드릴 거고요. 깔끔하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